파이팅. 정크 스, 어, 정크 트레. 오른쪽으로 트레요.
공격력 증폭.
저 뒤로 돌아가서 떨궈 드릴게요. 잠깐만요.
네.
One, two, three, go. 아이고, 못 떨궜다.
괜찮아요.
쏘리요.
저는 이쪽에 안에 들어가서 비행기.
오케이, 떨궜어.
아, 음, 못 지웠다.
라인, 라인, 라인.
왼쪽에 잡으러 갑니다.
라인 컷, 라인 컷.
해보세요.
치유의 물결.
자리야 볼게요.
위도 어딨죠?
뒤에 있어요, 뒤에.
고마워요. 앞에 윈스턴 물러갔어요.
자리야 덮었는데?
절 믿으세요.
아니.
오케이, 다 찍었어요.
메르시 필.
아, 메르시 필.
좋습니다.
그래도 윈스턴 나고.
어디가 아프세요?
앞에 정면에 윈스턴 화물에
루시 보는 중. 덮었다.
일어나.
주방 받고 뒤에 자리야 물려요.
트레 좋아요?
아, 아나 물러요. 자리야라니.
하나 물러왔어요?
궁 썼어요.
치유의 물결. 영웅은 죽지 않아요.
윈스턴, 윈스턴.
왼, 왼쪽 뒤에 겐지. 뒤에, 뒤에 트레.
자리야부터 잡아.
앞에 겐지 필. 앞에 겐지 필.
어, 메르시, 메르시.
필 받았다.
자리야부터 잡자.
자리야 힐, 자리야 필. 몰래 살리기. 하늘로 뛰어버리기.
나이스, 나이스.
아, 따 쫓아온다.
하나 볼게.
와, 쫓아오는 거 벌써?
윈스턴 개피.
가는 중.
포커싱이 조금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 역행 빠진 거.
저희도 왼쪽에 트레.
트레 하나, 트레 하나.
포커싱 브리핑 윈스턴이에요.
트래필, 트래필.
윈스턴이 합시다.
나이스.
나이스.
이거 앞에 자리야 혼잔데?
네, 아까 자리야부터.
메르시 붙어 있어. 빠질게. 빠졌어.
힐러님 아- 앞으로 한번 나볼래?
제가 함께합니다.
나 이 층.
메, 메르시님이 화물 밀고 아나는 앞으로 와가지고.
하나 뻥 있으니까.
아나님이 앞으로 오시라는데요. 제가 화물 밀게요.
못 가요.
뛸게요. Go! 다 찍었어요.
하나 보는 중, 하나 보는 중. 아이고.
나눠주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어, 화물. 저 이번에 제가 궁 쓸게요.
어? 버려,
나노 윈스턴 가요.
원,
버려놔요.
나- 나노 윈스턴, 나노 윈스턴, 나노 윈스턴, 나노 윈스턴,
고, 조.
나노 윈스턴.
Go!
아, 뒤에?
아유, 윈스턴 잘한다. 다시 깼다.
트랙 컷.
알마, 알마, 알마.
살리지롱.
메르시 보자, 메르시 보자.
나.
메르시 보는 중.
치유의 물결.
좀 물러가도 될 것 같아요.
메르시 컷.
찍었어요. 아나 개피.
좋습니다.
아나 개피.
하나 컷.
의사가 필요한가요?
아, 정말 스피디하다, 게임이. 둘밖에 없어요. 윈스턴 혼자밖에 없어요.
야, 이거 아나 수면 빠졌, 아나 수면 빠졌다.
아이고, 죽었다.
아이고.
근데 화물은 다 밀었으니까.
괜찮, 괜찮, 밀었어.
혼자밖에 없어요. 레킹볼 혼자예요.
찍는다. 아, 맥크리 나왔네.
이제 튕겨내기 빠짐.
제가 보살펴드리죠. 공격력 증.
보고 오른쪽 돈다.
오른쪽 호, 오른쪽 호그 갈고리 빠짐.
트레 쪽으로.
오른쪽 호그 계속 있어요. 우리 윈스턴
주자방 다 빠져.
의사가 필요한가요?
케어 필요.
찍을게요. 형광 빠졌어요.
어, 좋됐다.
어, 힐 밴 맞았어요. 조금만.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좋습니다.
나이스.
호그, 호그. 호그 그래 빠짐.
맥크리, 맥크리 물었어.
좋습니다. 좋습니다. 계속
메르시 물었어.
메르시 개피.
물어도 돼요. 계속 밀어, 물어도 돼요.
치유의 물결 가
야, 진짜 스피디하다.
나이스.
윈스턴, 윈스턴이 물었다가, 레킹볼이 물었다가.
저 궁 깔게요, 입구에.
좋습니다.
강화 중.
지금 먼저 깔아도 될 듯.
이거 끌려갔다. 나이스. 입구 지뢰밭. 호그잠.
일어나세요.
오른쪽 물었어요.
메르시 궁 썼어요.
맥크리랑.
호그, 호그, 호그 포커싱. 호그 개피.
윈스턴 뒤로 오세요.
의사가 필요한가요?
오케이. 윈스턴 썼구나, 궁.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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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겐지 보는 중.
석양 오른쪽!
자리야부터, 자리야부터.
겐지 필이야. 메르시.
어디가 아프세요?
힐러 다, 보- 메르시 볼게. 수면 빠졌다. 메르시 봐줄래?
우리 다시
하나까지.
오케이, 다 밀었어요.
나이스.
메르시,
자리야, 자탄이 있을 것 같아서 자, 자리야부터 포커싱해서 잡아버리는 게.
난 겐지 용검 있을 것 같아서 겐지 봤는데.
<laughs> 그래.
겐지 개딸피 만들어 놨었다. <laughs> 그냥 튕겨내기 때문에 못 죽였어. 씨.
하하하.
이거 누나가 잘 살아있어야 되는데.
나? 못 살겠어.
이거 우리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좀 귀엽노.
지켜줄 사람 아무도 없다.
어.
지켜줘, 지켜줘.
공격력
어이?
에, 민경이 너무 귀여운 거 아니? <laughs> 졸기.
겐지 나왔어요. 겐지 아나.
이거
진짜 내 혼자밖에 없다, 여기.
그니까 말했다 이거.
<laughs>
제가 날아가겠습니다. 얘기하세요.
위도우 있어요. 위도우 있어요. 위도우. 윈스턴님 그쪽 겐지.
간다, 준비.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못 올라오지롱.
이거
라인 왔어요.
오른쪽 위도, 오른쪽 위도.
와우, 위도 봤어요?
이거 밑에 바로 볼게. 내려갈게.
네.
그리고
메르시 메르시.
자요, 라인 자요.
호그 먹자.
힐 밴이에요, 호그.
아, 끌릴 뻔했다.
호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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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 밴.
아나님 뒤에 힐 한 번만요.
치유의 물결 가동.
윈스턴, 우리 윈스턴.
라인까지 볼래? 나 못 볼. 라인 해킹.
어휴.
라인 해킹인데? 아이고.
와.
겐지 반피 들어갔다.
나이스 부활.
이런 것도 부활해줘야지 또.
어디가 아프세요?
또 뛰어 도망 들어가고. 뒤로 오셔야 돼요. 윈스턴님 뒤로 오세요.
어, 할 수 있어요.
뒤로 점프.
오케이, 오케이. 점프, 오케이. 나이스 캐치.
어, 라인 나왔어요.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뒤로 좀 뺄게요.
다시 삼 층 먹고.
저 찍을 때 말할게요.
든든합니다.
One, two, three, go.
이거 이엠피로 가면 될 듯? 이엠피로 가면 될 듯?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하나 보는 중.
뒤에 라인 돌진.
아나컷, 아나컷.
라인 볼게요.
아이고, 못 뛰었다.
아,
아, 못 뛰었다.
라인 개피, 라인 컷.
라인 컷. 아이고, 우리 메르시 없어요.
죄송해요.
오케이, 오케이.
못 뛰었어요.
나 공 있어, 나 공 있어.
각도가 안 나왔어.
우리 메르시 없어.
겐지 보는 중, 겐지 보는 중. 겐지 필인데, 나이스.
오케이, 겐지 컷.
방해받지 않고 일하고 싶군요.
정말 살짝 빠지고. 다 빠졌어.
또 찍을 때 얘기할게요.
어, 트레이서 딱 필인데.
어, 감사합니다.
이엠피 발동.
뽕 줘볼래?
나 말고!
줄 알았어. 야, 라인?
죽지 않아요.
뽕 주면 힐이 좀 더 들어, 더 들어갈라나?
어, 콩, 콩 들어왔다, 콩.
펄스 뺐다.
용검, 용검.
아,
앞에요. 용검부터 봅시다.
아이고, 일 인궁, 씨.
저한테 걸렸네. 빌려기.
누구 살려야 되나?
라인 일 인궁 씨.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이렇게 하면서 몰래 살리기. 도망가기.
어, 나이스.
당신이 필요합니다.
수점으로 도망가기.
오케이, 궁 쳤어요.
네, 좋습니다. 아, 뒤에, 근데 화물 밀려요. 화물 밀려요.
지원군이 도착했어요.
나 뒤에 있다, 여기 있다.
응.
어, 와주세요. 와주세요. Help.
아, 갈 데 없다.
뛸게.
아, 갈 데 없다. 일단 화물로 와야 돼요, 화물로.
알, 알, 알.
오, 컷.
응.
말끔히 나았어요.
옆으로 나와봐.
아, 아.
야, 내가 고피.
해볼래. 펄스 빠.
누가 나 좀 땡겨가실 분. 아나님, 너무 급해요. 아나님, help.
저 돌, 돌 비비고 있어요.
자리 왔네?
아, 죽었다.
Regroup, regroup.
다시 싸우겠습니다.
자리부터 먹자, 자리부터.
쟤 뭐야, 쟤. <laughs> 경민경.
그지?
윈스턴님, 잠깐만 뒤로요.
호그 앞에 가거든. 이 층 올라가야 돼. 이 층 올라가야 돼, 힐러들.
오케이, 좋습니다.
곧 치료해드리겠.
시프트 완료.
이엠피가 충전됐어.
왜 있어?
거기, 호그, 호그 저기 있어. 밑에
뒤에.
의사가
저희
방에 있어, 밑에 방에.
필요한가요?
솜브라 궁 쓸 것 같아요. Go go, 구, go, go, go.
이엠피 발동. 공격력 증폭.
호그 뒤에 있다.
공buff 썼어요, 공buff.
잘 공격해요.
어, 호그 잡았네?
의사가 필요한가요?
오른쪽 라인.
야, 여기 라인. 라인 필인데?
영웅이 일어나세요.
라인 컷.
어, nice heal ban, 까비.
치유의 물결.
아나 보는 중. 성원, 아나 컷. 겐지 볼게.
개 도망갔다, 진짜.
영웅이 죽지 않아요.
아,
괜찮, 괜찮.
의사가 필요한가요?
괜찮아요. 궁 쓰고 있어요. 붙으셔도 됩니다. 왼쪽에 트레, 폭탄, 펄스 빠지고. 앞에, 앞에 트레. 윈스턴 뒤에 트레. 오케이, 컷.
컷.
그 방벽 너머에 호그. 호그 갈고리 빠짐.
이번에 제공으로 막을게요.
겐지 물려줘.
아이고, 아이고.
치유의
뒤로,
Thank you, thank you.
물결 가동.
뒤로, 뒤로. 애들 올 때까지만. 뒤로, 뒤로.
아나 뒤로 쭉 빠져. 그, 저, heal pack 동상 있는 쪽으로 빠지던가.
제가 여기 있어요.
왼, 오른쪽으로 잠깐만 와주실래요? Thank you, 고마워요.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이거 먼저 가야 돼요. 가야 돼요. 이번에. 호그 그래
Go,
어, 맥, 맥크리 help.
빠졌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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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공격력 증폭.
오케이, 애쉬. 앞에 트레, 앞에 라인, 라인 고립, 라인 고립.
아이고.
아, 우리가 고립 돼버렸네.
뒤에 겐지 있어.
제가 함께합니다.
젠이요? 겐지 개피? 거기 죽여.
영웅님, 일어나세요.
어딨어, 트레?
치유의 물결 가동.
어.
아, 섬광 빠졌어요.
까비.
달고 온다, 달고 온다, 달고 온다.
한번 뺐다가.
뽕 줘볼래?
이거 윈선, 나노 윈선.
아, 잠시만요. 렉 걸렸어요. 죄송합니다.
나노 윈선.
야.
이거 라인, 라인, 라인 볼게.
방해받지 않고 일하고 싶군.
예.
앞에 볼게, 이제.
Go go go.
겐지 이 층.
어떻게 하면 이렇게 되지?
그냥 겐지야, 그냥 겐지야.
의사가 필요한 제가 곁에 있어요.
어, 잡았어요. 나이스.
맥클까지 볼게, 바로.
뒤로 뺄게요. 저 궁 있어요. 에이, 깔자.
치유의 물결
못 올 겁니다.
영웅.
나이스.
나이스.
고생고생.
오, 용검이 아니라 질풍참으로 다 잡았네.